하나, 둘, 셋. 정화! 유소년부
5월 두 번째 주 예배를 예!
시작합니다.
천국같이 그때 감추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무한열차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빨리 올라타세요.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똑똑 두드리는 소리, 하늘나라에서 선물이 왔네요. 찰칵 문을 열어보니 초대장이 와 있네요. 하나님이 세상을 정말 사랑해 우릴 위해 아들을 보내셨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 약속하셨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하나님이 그 아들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심 아니요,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세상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하나님, 우리에게 맑고 밝은 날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가 있는 어느 곳이든 모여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유소년부 친구들 모두가 이 시간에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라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히즈쇼 친구들과 함께 시간 탐험대가 되어서 성경 인물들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맞아요. 아브라함이에요. 그럼 아브라함 시대로 시간 탐험을 떠나기 전에 아브라함 이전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잠시 살펴보고 올까요?
안녕하세요. 히즈쇼 뉴스의 우샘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셨는데도 아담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겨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는 소식입니다.
<laughs> 내가 왜 그랬을까?
내 이 녀석을 그냥 차 세워! 나 말리지 마! 이 녀석을 그냥!
<clears throat> 다음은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비가 40일간 내려 지구상 온 지면이 물로 덮이는 거대한 홍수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인간의 타락을 안타까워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데요. 유일한 생존자 가족의 말을 들어보시죠.
하나님은 믿음을 잃지 않는 저와 가족들을 살려주셨어요. 할렐루야!
다음은 니므롯이 만들고 있던 바벨탑의 공사가 중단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어리석은 생각이 만든 또 하나의 비극인데요. 한 가지였던 언어가 갑자기 여러 갈래로 혼잡해지면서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졌다고 합니다. 다음은 전문가를 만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타쿠 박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지금까지의 사건들을 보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계속 악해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인간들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죠? <clears throat>
아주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떤 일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왕이 되는 나라를 만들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모델로 삼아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되돌아가게 하려는 계획이죠.
하지만 나라가 되려면 땅도 있어야 하고 사람도 많아야 하지 않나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택하셔서 일을 시작하죠.
한 사람이요? 놀랍군요. 그 한 사람이 누구죠?
그 한 사람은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원래 살던 집에서 나와 하나님 나라를 만들 곳으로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던 집을 떠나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에? 대단이요? <laughs> 제가 대단할 게 있나요? 뭐 듣기 나쁘진 않군요.
<clears throat> 아무튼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사님.
네, 이렇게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이전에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창조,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노아, 그리고 바벨탑 이야기를 볼 수가 있어요. 그중 마지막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마음 아파하시면서 언어를 모두 다르게 하셔서 사람들을 흩어져 살도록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에서 펼치려고 선택하신 그 사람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아브라함이에요. 오늘 우리 이 두 가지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아브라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봐요. 먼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실 그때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75살, 사는 곳은 갈대아 우르, 가족으로는 아내 사라와 조카 롯, 그리고 친척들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너의 고향과 가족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안전하게 지켜주던 친척들, 아브라함이 살던 동네마저 떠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동안 아브라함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던 울타리를 과연 떠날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신 땅으로 갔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은 내 가족이 있고 친구들이 있고 내 학교와 학원과 교회가 있는 내가 평생을 살아온 이 안전한 동네를 하루아침에 떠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이곳을 떠나면 어디로 가게 되는지도 알려주지 않으시고 그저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과 함께 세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첫 번째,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비록 가족과 친척들을 떠나게 되지만 그 대신 수많은 자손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들이 없었던 아브라함에게는 정말 큰 약속이었어요. 두 번째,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비록 고향의 땅을 떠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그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의 수많은 자손들에게도 마찬가지로 그 땅을 주실 계획이었죠.
세 번째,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거라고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을 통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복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이제 아브라함의 결정만 남았어요. 아브라함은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 조카 롯과 함께 고향을 떠나기로 선택했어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익숙한 모든 것을 등지고 고향을 떠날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난다면 아브라함의 눈에 보이는 많은 것들이 사라져 버릴 거예요. 아브라함을 보호해주던 친척들도, 살던 집도, 고향 땅과도 이제 다시는 볼 수 없죠. 하지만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난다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모두 이루실 거예요. 이렇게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향을 떠나기로 선택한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기로 선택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셨어요. 그렇게 아브라함이 도착한 땅은 바로 가나안 땅이었어요. 이곳은 나중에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이 되는 땅이에요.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쁘게 여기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시작하셨어요. 또 이 땅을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고향을 떠난 순간 하나님 나라 백성 아브라함의 여정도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점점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지는 앞으로 우리가 함께 시간 탐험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시간 탐험을 통해 배운 오늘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했다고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신 땅으로 가는 선택을 했어요. 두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을 보호해주던 것들, 아브라함이 의지하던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과의 이 약속을 더 믿고 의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수가 있었죠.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도 부르세요. 높은 뜻 정의교회 유소년부, 너희도 나를 따를 수 있겠니? 우리 멋진 믿음의 모습을 보여준 아브라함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 하나님! 제가 따르겠습니다.
하고 함께 대답해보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거예요. 한 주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면서 단지 하나님을 믿고 자신에게 익숙한 모든 것, 자신이 사랑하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길을 나선 아브라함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항상 하나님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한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해주세요. 길어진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모든 가정 가운데 사랑과 평화, 축복이 흘러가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 친구들 또 사랑하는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5월 두 번째 주일 예배를 멋지게 드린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 아주 칭찬해요.
네, 오늘은 이렇게 히즈쇼 공과로 공과를 진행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공과를 꼭 챙겨서 우리 유소라이브에서 만나요.
자, 그러면 조금 이따 공과에서 만나고 오늘의 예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답!